뭔가 엄청 귀여워요.
어? 어?
엄청 귀엽다고.
저 귀엽다고요?
어.
왜요?
귀엽잖아. <laughs> 귀여우니까.
나 귀엽대.
얼굴도 예쁘고 귀엽구만.
아, 진짜요?
응.
감사합니다.
응.
돌았나? 돌았나? 생각났어. 햄버거는 무슨 햄버거네. 구미 시장 가자. 구미중앙시장. 구미중앙시장에 족발, 애기 족발 박살나는 거 그거 사야겠다. 이 노래도 명곡이네. 우리 셀린디온 누님의, 우리 누나도 족발 좋아하나? 이게 보통 족발이랑 좀 달라요. 애기 족발이라 그래가지고 이거 막 양념에 묻힌 거거든. 아, 빨리 가라. 뭐하노? 저 도라이 아이가. 배고프다. <laughs> 어? 어때? 귀여워 누나들? 자, 시장에 와서 이거 뭐 먹을까 우리? 하, 국밥. 국밥을 먹고 애기 족발을 사고 가게 가서 노래 부르고 놀다가 여가애가. 예, 바로 구미 수민장? 구미 새마을 중앙식당. 와, 야, 구미 시장이다. 잘 돼 있지? 어우, 추워. 안 추우세요, 이모들? 그죠? 아, 나 추워 죽겠다. 에? 뭘 들고 다니냐고? 아, 유튜버 젖소의 하루라는 사람입니다. 예, 젖소 끼고 있잖아. 예, 유튜버 젖소의 하루. 예. 감사합니다. 여기 시장에서 무조건 국밥을 먹어야 돼. 존나 춥다. 씨. 이거 독수리예요? 이거 독수리예요, 독수리?
오리.
오리 와 이렇게 크노? 독수리인 줄 알았네. 얘 뭐고? 독수리가 독수리 오리가 오리를 낳았는데? 얘는 왜 낳았노? 많이 파십시오. 아, 너무 추워. 여기 유튜버들 많이 오죠? 처음 보였어요?
독수리 칸 사람 처음 봤다 나는.
아, 독수리 가는 사람 처음 봤어? 저는 전국 노래자랑 구미편 인기상 출신입니다. 네. 혹시 보신 적 없으세요? 핑크 쓰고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이거 본 적 없어? 하, 처음 봐. <laughs> 아, 춥긴 추운데 괜찮아, 괜찮아. 난 남자잖아. 난 남자니까 괜찮아. 와, 저 만두집도 유명하거든, 저쪽에.
여기 있지 않습니까? 골목대장 수제만두. 여기가 구미에서 진짜 유명한 만두집이거든. 안녕하세요. 이따 올게요 사장님. 많이 파세요. 이따 안 올 거라. 아니 도넛집이 어딨노? 아, 여기 도넛 있네. 헐. 닫았다. 도넛집 닫았어.
아이고 할매요.
와, 호떡 봐.
내가 그제 호떡 없어요, 없어, 없어.
나 호떡 하나 먹을게. 호떡 없어요?
주문이 없어요.
호떡 없어요? 호떡 있어요? 춥다. 와, 이 진짜 떡볶이. 대박인데? 와. 내가 감자탕집 하잖아. 근데 진짜 이런 게 너무 땡기는 거야. 너무 맛있겠지 않아? 안 뜨거워. 이거든.
뭔가 엄청 귀여워요.
어? 어?
엄청 귀엽다고.
저 귀엽다고요? 왜요?
귀엽잖아. <laughs> 귀여우니까.
나 귀엽대.
얼굴도 예쁘고 귀엽구만.
아, 진짜요?
응.
감사합니다.
응. 유튜브 뭐 볼까?
유튜브 젖소의 하루.
아, 졌어요.
아니, 장난이고.
알겠어요.
민지홍.
민지홍 한번 볼게요.
귀여워요?
예, 귀여워요.
감사합니다. 민지홍 구독하시게. 빨리 구독 누르십시오. <laughs>
어이네, 민지홍.
이거 내재.
어, 맞네.
밑으로 내려봐. 쫙 내려봐. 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 내려봐. 밑으로.
이래 이래.
이 내재 중간에 내려봐. 또 계속 내려봐.
트로트.
구독 안 눌렀잖아.
눌렀잖아. 구독 좀 대본 눌렀지.
에이, 입만 누르면 안 된다.
그럼 아니라.
여기 있네, 여기, 여기.
아, 요거.
구독.
요거.
아하, 구독자 한 명 생겼다. 감사합니다.
예, 예.
사랑합니다. 오늘 구독자 10명 만들고 가자. <laughs> 이게 애기 족발이에요? 그 외에 뭐 무친 거 있잖아. 아, 네, 여기 밥 먹고 요거 사러 올게요. 이게 얼마죠?
15,000원, 2만원.
이게 15,000원? 2만원. 알겠습니다. 이따 올게요. 이거 사러. 나 와이프하고 다니냐고?
귀엽네요.
귀엽죠? 감사합니다.
아이고 참 귀엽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 김천순대. 예, 김천순대인데. 야, 사장님 계신가 모르겠다. 사장님, 국밥 하나 해주세요. 돼지국밥이요. 식겠다. 빨리 먹고 가자. 자. 안에 이렇게 밥이 말려 있어.
아, 갑시다. 배불러라. 안녕히 계세요. 아, 돈 안 주고 도망갈라 했는데 이모 눈치 빠르시네. 갈게요. 잘 먹었어요. 잘 먹을게요. 가게로 갑시다 이제. 족발. 졌어요. 하루 끝. Every sha-la-la-la, every woe, shine, move, every singer ring that they're starting to sing so fine. Every singer ring that they're starting to sing so fine. 두두둔. Sha-la-la-la, every woe.